안녕하세요. 콜라 얼음을 먹고 지금 뒷정리를 하려고 그러는데 뒷정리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인데 제가
저 망했어요.
어쨌든 망했어요.
저 다 먹어야 돼요, 이거.
저희 <laughs> 보리 채널 씨는 이렇게 됐어요.
저 이거 다 먹어야 돼요. 저 다 먹어야 돼요. 저 다 먹어야 돼요.
<laughs> 보리 채널 씨 지금 큰일 나셨고요. 제 뒷정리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뭐야, 이거 내 거가 이거?
처참하죠? 제가 좀 그렇게 됐습니다. 하다가 예, 뒷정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뒷정리 시작 좀 하겠습니다. 일단 물티슈로 닦아도 이게 잘 안 지워지네.
그걸 왜 물티슈로 닦아요?
이거를 이제
종우야, 그건 싹 갖다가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접어서.
이렇게 하고 저희 어머니의 조언대로 싹 한번 접어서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가 젖어가지고 쾌감이 안
나 계속 날라간 유튜버야.
야, 뭐야, 뭐야?
좋네요.
아빠 비켜줘. 아빠 비켜줘. 비켜줘.
뭐를 비켜줘?
큰일 났네요. 지금 옆에서
우리 정우가 조만간에 등짝 스매싱을 맞게 생겼어.
저희 나나나 채널 씨가 여기 흐르던 걸 걷고
다 먹어야 돼. 야, 먹다 보니까 진짜 콜라 맛 나는데?
가셔서 일단
콜라야.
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 수습을 끝내고 이쪽 뒤정리 이쪽은 일단 망했습니다.
꼭.
자, 이 영상 일단 공약을 걸려 그러는데 이 영상 좋아요 수가 만약 10개가 된다면은 제가 내일 인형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? 예? 아이, 진짜?
저 보리 채널 씨 말고요.
예?
그리고 지금 발리송이, 아니 발리송이래. 카람빗이 있거든요. 묘기도 여기 카람빗을 저희 동생이 배달해줬거든요. 간지가 나요 일단.
저 게장 날라갔어요.
저기 이분은 전 뭐였지? 전 헬로티비님인데 지금은 다른 헬로티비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렀다가 구치해주세요.